결과를 지금 보니까 저희 감사 결과는 최소 육십일 건에서 최대 백 건까지 사적 사용이 의심이 된다. 그래서 그 업무상 횡령 배임으로 경찰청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 지사께서 그 저기 자료 어, 직원이 주신 거 보시지 말고 지금 제가 묻는 거는 하여튼 작년 이월에 저 감사를 하셨는데 그 제가 말한 공익신고한 게 거기에 포함됐느냐 안 됐느냐, 그 안 되면 그것 안 됐냐 안 됐는지 좀 지사가 다 알 수 없으니까 꼭 감사관이 빨리 보, 보조를 좀 하고 좀 하세요.
지금 아마 예, 이번에 권익위
예, 여기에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기술 대표 자녀가 어, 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에, 우선 첫째 이거 여기에 이제 의문이 지금 이제 의혹이 일고 있는 게
충북 청주시 상당구에 존경하는 정우택 의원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혹시 지사 취임하신 이후에 그 법카 사용이나 이런 어, 여러 가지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 감사관실을 통해서 우리 경기도 자체 검, 감사를 한 적이 있습니까?
법카에 대해서 어, 저희가 감사를 하고 수사 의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료
언제, 언제 자체 감사를 했죠?
의원님 다른 말씀 주시면 제가 빨리 찾아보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질문하려는 거는 이 경기도청 비서실의 공무원 A씨가 말이죠.
칠기 때인가?
지난 팔월에 그 이재명 전 지사가 공금 유용을 지시하고 묵인했다.
네.
게다가 스스로 횡령했다면서 권익위에 공익신고를 했죠. 그리고 관련 증거도 제출한 바 있습니다. 어, 이 지금 지난 팔월에 이 사람이 한 것에 대해서 저는 감사관실에서 자체 감사를 했다면 이것도 그때 파악을 하고 있었느냐를 묻고, 묻고자 하는 겁니다.
아, 예, 의원님 제가 자료가 지금 왔는데 감사는 이천이십이 년 초, 그러니까 제가 취임하기 전에 칠 기 때, 그리고 그때는 그 지사가 공석일 때, 그때 한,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예. 그러니까 취임하신 이후에는 안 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미 제가 오기 전에 감사를 다 했습니다.
어.
제가 취임하기 전에.
근데 이때, 이때 파악이 이거, 이거 됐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그 초에 뭐 했다고 하는데 이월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했습니다.
예, 예, 했는데 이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금 국민권익위에 공익신고한 이 사항이 그때 파악이 적발이 됐었냐는 걸 묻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감사 결과를 지금 보니까 저희 감사 결과는 최소 육십일 건에서 최대 백 건까지 사적 사용이 의심이 된다. 그래서 그 업무상 횡령 배임으로 경찰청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 지사께서 그 저기 자료 어, 직원이 주신 거 보시지 말고 지금 제가 묻는 거는 하여튼 작년 이월에 저 감사를 하셨는데 그 제가 말한 공익신고한 게 거기에 포함됐느냐 안 됐느냐, 그럼 안 되면 그것 안 됐냐 안 됐는지 좀 지사가 다 알 수 없으니까 꼭 감사관이 빨리 보, 보조를 좀 하고 좀 하세요.
최근 아마 예, 이번에 그 권익위 한 그건 말씀하신 거죠, 의원님?
예, 예.
네. 아마 제 추측으로는 거기에는 포함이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적발이 안, 나는 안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제가 뭐 그 자료를 보질 못해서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게 안 됐다고 한다면 저는 한번 좀 차제에 저 우리 저 전반적인 감사관실 동원해서 한번 전수 조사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예. 이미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권익위에서 대검에 수사 의뢰를 했고 그것이 아마 수원지검으로 예.
아니, 아니 요건만이 아니고 전반적인 법카에 대해서 이것도 포함, 내가 한 가지 예를 들었지만 이거 포함이 안 됐다는 거 아닙니까?
법카는 의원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감사에서 제가 수사 의뢰를 했고 또 권익위권도 지금 이제 지검에 배당이 됐기 때문에 이제 수사 차원으로 넘어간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 음, 법카 전체가 넘어갔다?
네, 이제 수사 예.
예. 자, 하여튼 저 한번 다시 들여다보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자체에서도.
예.
어, 우리 성남산업진흥원에 대해서 제가 좀 질문을 하겠는데, 이게 지금 이재명 전 성남시장 측근 자녀가 특혜 채용됐다는 이게 지금 많이 배-, 유포되고 있는데 알고 계십니까?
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어, 처음 들어요?
성, 성남산업진흥원이요?
예. 에, 이게 이천십일 년 사월에 성남산업진흥원이 이 마케팅 직원, 직원 육 급 직원을 한 명 채용을 하는데, 에, 여기에 김인섭 전 한국하우징기술 대표 자녀가, 어, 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에, 우선 첫째, 이거, 여기에 이제 의문이 지금 이제 의혹이 일고 있는 게, 이 채용 공고 자격에 채용 분야 관련 학과 전공자가 어, 저, 그 대상이 된다 이렇게 공고를 했는데, 지금 그 대, 이 마케, 이 마케팅이나 이런 그 채용 분야 쪽에 전공자가 아닌 사람이 지금 채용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이 김인섭 씨 그 자녀는 영어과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채용 그, 어, 분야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어, 또 인턴 자격도 없고, 경력, 경력도 없고, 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거 피피티 있는데 피피티 좀 한번 띄워보실래요? 이, 지금 준비가 안 되나? 그래서 지금 그, 저, 그 자료를 제가 좀 이따 피피티가 띄워지면 볼 텐데, 인성에서는 꼴찌에서 두찌를 했어요. 이 자녀가. 그리고 뭐 논술에서는 뭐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를 했는데, 근데 면접 점수를 칠십 퍼센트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 점수가 팔십 점 넘는 사람은 유일하게 이 사람 한 사람이라서 이 사람이 면접 점수 칠십 퍼센트를 하지다 보니까 이게 저, 그 결정이 된 거죠.
근데 보니까 이천십일 년에만, 십일 년에만 면접 점수를 칠십 퍼센트 줬어요. 지금 다른 기관 같은 데는 면접 점수가 되게 오십 퍼센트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 요, 요, 요 한 해만 꼭 면접 점수 칠십 퍼센트 줘갖고 이 자녀가 하여튼 팔십 점 넘어서 면접에서 팔십 점 넘어서 당선되는 이런 의혹이 있고, 면접위원들도 대부분이 이재명 시장과 같은 활동한 인사들이다, 이런 의혹이 이, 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내용을 지금 이 저 뭐야 성남산업진흥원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지금 알고 계시질 못하다고 하니까 한번 이걸 파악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저는 성, 아마도 성남산업진흥원 뭐 이름도 제가 처음 들어본데 아마 이 성남시 산하에 있는 그런 것 같으네요.
예, 지방 출자 출연기관입니다.
지방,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한번 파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아, 시간이 이거 많지가 않아서 그런데 이 저 여주의 이 저 반려동물 테마파크 이 사업 변경에 대해서 저는 국고 손실에 대해서 사업 차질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경기도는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합니다.
네, 네,
이게 당초 총 사업비 사백억의 저 사업이었는데 이천십육 년에 그 남경필 전 지사가 이 관광 명소용으로 이걸 추진했는데 이천십팔 년에 이재명 전 지사가 사업을 뒤집어 갖고 경기관광공사에다가 사업을 맡기고 관광시설을 계획에서 대폭 삭감, 삭제했다고 합니다. 결국 겨-, 그러다가 또 경기관광공사가 소위 만세를 해버렸어요. 사업을 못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경기도가 지금 직접 맡아서 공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데, 저긴 여기서 저는 여기서 국고 손실이 났다고 보는데 경기도는 이거 민간 사업자 이행 보조금 도-, 돌려준 것이지 뭐 큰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시간이 없어 요거를 저 추가 질의에 하려고 하는데 요 내용을 좀 파악하고 계시다가 오후에 보충 질의 때 좀 질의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상.